부활했다고 하면 다시 죽지 않는 것이 부활입니다. 근데 나사로는 다시 죽었어요. 부활하신 분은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그냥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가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이 있고요. 나사로는 살아났다가 다시 죽었기 때문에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말이고 다시 살아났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다. 우리가 이걸 알고 말씀을 들어야 좋겠습니다. 저는 형편상 40절부터 읽었지만 이 사건을 보면 사실은요, 이 사건을 보면 이제 30절부터 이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오늘 다 말씀드리지 않고 33절부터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저도요 사실은 은사가 다 있어요. 은사 집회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은사도 말씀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말씀을 듣고 말씀 속에서 은사가 발전되고 말씀 속에서 은사가 활용될 때 거기에 진정한 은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말씀 집회를 하고 오늘은 몇 분 되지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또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한 분 한 분 제가 기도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목사님들은 안 해도 되시겠지만 여기 뭐 안수 받으신 분은 세 분밖에 안 계신 것 같아요. 얘가 예수 이름으로 명령할 때 하나님이 일어나십니다. 저는 기도는 제가 해드리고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우선 성경 말씀부터 풀어보십시다. 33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유대인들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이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여러분, 나사로의 죽음 사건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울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도 울고 거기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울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예수님이 보시고 어떻게 심령이 통분히 여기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통분히 여기사, 그것은 뭐예요? 분하게 여겼다, 이런 말씀입니다. 나는 잠깐 여기서 얘기를 돌려가면서 예수님이 오늘 여러분과 나의 영적 상태를 보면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우실까요? 웃으실까요? 예수님이 나의 영적 상태를 보면 나사로의 죽음 현장 속에 가셔서 통분히 여기시고 우신 까지 했다고 했는데, 우리를 보면 예수님은 우리 영적 상태를 보면 어떻게 하실까요? 예수님은 어떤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도 이만한 믿음을 찾아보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그 예수님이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여러분과 나의 신앙, 나의 믿음, 나의 신앙생활 상태를 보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아, 참 믿음, 이만한 믿음 내가 보지 못했구나. 참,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겠구나. 이렇게 우리를 칭찬하실까요? 아니면 안타까워서 어찌할꼬 하고 통분히 여기시고 우시지는 않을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내려다보면서 통분히 여기셨어요. 탄식하셨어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하는 말씀이 저들이 평화의 날을 알았더라면 이러면서 탄식하셨어요. 오늘 우리의 상태는 어느 상태냐는 거예요. 우리가 환난당하고 고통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에요. 우리 성경 한번 읽어볼까요? 예레미야 뒤에 예레미야 애가라는 성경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으로 갈게요. 예레미야 애가 3장으로 갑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로 갑니다. 33절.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 찾으신 분 아멘하고 다 찾으세요.
아멘.
중요하니까 찾으신 분 아멘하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로다.
주께서 인생으로 근심하게 하시는 본심이 아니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요 마음도요 두 가지 마음이 있잖아요. 진짜 본심이 있어요. 본심. 그리고 또 우리가 가식하는 마음, 그냥 말하는 마음. 그런데 말을 해도요, 우리 진정한 본심에서 나가는 말이냐 그냥 하는 말이냐, 이게 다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본심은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고생하고 고통당하고 화를 당하고 병들고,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본심은 뭐냐? 창세기 1장 27, 28절에 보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가라사대 번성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또 정복하고 또 다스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그런데 왜 내가 환난을 당하고, 왜 내가 고통을 당하고, 왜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느냐? 33절 읽었나요? 39절 한번 봅니다. 39절. 39절 다 같이 읽어보세요. 다 같이 39절 시작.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로 인해서,
벌을 만나니 어찌 원망하랴.
여러분, 자기 죄 때문에 고통을 당한다는 거예요. 야고보서도 그러지요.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 이렇게 말씀했죠. 그러니까 우리의 죄가 뭐냐? 우리의 죄가 뭐냐? 아주 알아듣기 쉽게 풀어드린다고 하면 욕심입니다. 욕심입니다. 욕심 때문에 할까 말까, 갈까 말까, 이게 욕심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욕심 때문에. 그래서 죄를 짓는 거예요. 바로 화를 당하는 이유는 욕심 때문에 화를 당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저는 어떤 부흥회를 갔더니, 아니 부흥회가 아니라 며칠 전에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그렇게 열심히 일하시는데 제가 좀 선교비라도 보내드려야 되겠는데. 처음에는 얼마나 많이 좋아요? 그죠? 목사님 다만 1,000만 원이라도 보내드려야 되는데 얼마나 좋아요? 하는 말이, 목사님 그런데요, 다 날라갔어요. 수십억이 그냥 날라갔어요. 여러분, 왜요? 왜요? 욕심 때문에. 조금 더 가져보려고, 조금 더 가져보려고, 그때가 딱 좋을 때인데 조금 더 가져보려고 투자하고, 조금 더 가져보려고 주식하고, 조금 더 가져보려고, 욕심 때문에 할까 말까 갈까 말까, 욕심 때문에. 그래서 죄를 범하는 거예요. 그리고 환난을 당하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요, 어느 부흥회를 갔는데 어떤 분이 그런 간증을 해요. 자기 친구가 죽어서요, 내일은 부흥회에 참석을 못한대요. 그래서 내가 친구가 왜 죽었는데요? 그러니까 돈이 수십억이 있는 부자가 주식을 해서 불과 몇 천만 원 날렸대.
몇 천만 원 손해봤대. 주식 산 것이 다 종이떼기가 됐다는 거야. 여러분, 수십억 부자가 그까짓 거 몇 천만 원 날렸고 잊어버려도 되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근심하다가 목매달아 뒤진 거야. 안타깝지 않아요? 뭐 때문에? 욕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성도가 환난을 당하는 이유가 뭐냐? 죄 때문에 환난을 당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우리의 상태는 지금 어떤 상태일까요? 저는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성도들도요, 속에 욕심이 가득해가지고요, 늘 하는 소리지만 교회에 오면 뭘 좀 얻어갈 수 없을까? 어? 교회 가면 자기한테 뭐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니요, 저는 늘 얘기했지만 내가 섬겨야 되겠다. 내가 드려야 되겠다. 뭐가 부족하냐? 뭐가 없는 게 있는가? 살피면서 사랑할 수 있는 이런 믿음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죽하면 눈물을 흘리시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 중요한 사건, 나사로 때문에 눈물을 흘린 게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그 사건을 보고 울고 있는 그 사람들을 쳐다볼 때 그들의 영적 상태를 보고 눈물을 흘리셨다는 거예요. 나사로의 죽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죽은 건데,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상태인가 보아야 돼요. 어떤 상태? 그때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37절에 보니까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있으면서도 실질적으로 삶에 적용하지 못하고 움직이지 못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이걸 어떻게 말합니까? 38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사 그랬어요. 비통히 여기사. 오늘 우리의 영적 상태를 보고 우리 주님이 울고 눈물을 흘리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신.
오늘 우리는요, 주님 앞에 정말 회개하고 나와야 됩니다. 지난날에 하나님 앞에 내 욕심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충성하지 못하고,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는데 그것마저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은 나 때문에 죽었나? 많은 사람을 위해 죽었지. 여러분, 잘못된 생각입니다. 예수님은 나 한 사람 때문에 죽었습니다. 나 한 사람 때문에. 내가 그렇게 귀한 존재라는 거지요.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 주님이 죽으셨어요. 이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돈이 많은 사람도요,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돈이 없고 가난한 사람도요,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왜? 이 사실을 잊어버리는 순간 천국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지. 오늘 여러분과 내가 모든 환난에서 일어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살리심을 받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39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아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못하실 것이 없는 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말합니다. 돌을 옮겨 놓아라. 나사로와 예수님 사이에 큰 돌로 가리워져 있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외쳐야 되겠는데 돌문이 가로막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돌문을 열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말씀을 드리면 내가 해야 될 일은 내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생각해 봤어요. 예수님이 33세 청년입니다. 돌문이 얼마나 무겁게, 그래도 청년이 그거 뭐 가만히 있어요, 내가 돌문 좀 옮겨놓고요 하고 옮기고서 나사로야 나와라 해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안 하셨어요. 돌문 좀 옮겨놔라. 무슨 말입니까? 네가 할 일은 네가 해라, 그 말이에요.
네가 할 일은 네가 해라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에 돌문이 가로막혀서 전능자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전능자가 일을 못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서에 그랬지요. 네가 문을 열면 내가, 계시록에 그랬나요? 네가 문을 열면 내가 내 안에 들어가고. 열으라는 거예요. 저는 청년 때요, 이해 못하는 게 있었어요. 문 밖에 서서 두드리더니 네가 열면 내가 들어갈 거다. 아니 문을 확 열고 들어오면 되지. 문을 열어달라고를 왜 해? 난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러다 어느 날 기독교 서점에 가서 이렇게 보는데 액자들이 쭉 있는데 문을 두드리는 그 액자가 있더라고요. 그래 이렇게 조심스럽게 봤더니요, 밖에 문고리가 없더라고요. 문고리가 없더라고. <laughs> 잡아당기는 문고리가 없더라고. 그래서 안에서 열어줘야 돼요. 여러분, 다시 설명한다고 하면 여러분과 나의 마음은 내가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이 내가 열어야 주님이 온다. 절대로 주님이 내 문을 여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열어야 됩니다. 돌문을 옮겨놔라. 주님과 나 사이에 막힌 돌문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교만의 돌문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자존심의 돌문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학문의 돌문이 있어요. 이 돌문을 옮겨놔야 되는데 그게 가로막혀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게 가로막혀가지고 주님이 들어와 역사를 못하시는 거예요. 이걸 내가 내려놔야 돼요. 이걸 내가 열어줘야 돼요. 이게 얼마나 소중한 얘기인지 몰라요. 얼마나 소중한 얘기인지. 여러분 잘 들으세요. 오래 믿었다고 해서 천국 가는 거 아니고요. 직분이 목사님이라고 해서 다 천국 가는 거 아니고요. 저는 저 성남에 어느 교회 부흥회를 갔는데 우리 교단에 저하고 친절한 어른 목사님이 계세요. 거기까지 갔기 때문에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아, 목사님 건강하시고 잘 계시냐고. 그랬더니 목사님 어디야? 목사님 전단지가 성남 시내에 8,000장이나 뿌려졌는데 못 받으셨나요? 저 성남 목사님 교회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지금 부흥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그렇지 않아도 제가 신문을 보며 전단지를 봤는데 목사님이 오셨더라고요. 제가 꼭 가고 싶었는데 그 교회 담임 목사가 여자잖아요. 그래요. 그래서 예, 여자 목사 맞아. 목사님 어떻게 여자 목사 교회를 부흥회를 가십니까? 어? 저희는 여자 목사 교회를 안 갑니다. 이래요. <laughs> 아니 이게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은혜 받기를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힌 것이 뭐가 있는가? 이 돌문 열어야 돼요. 열어야 돼요. 신천지에서 개종한 그 어떤 사람이요, 간증을 하는데 그래요. 신천지에는요, 원불교 사람이 가장 많이 왔다. 그래서 세상에 원불교 아세요? 저 전라도 익산에 가면 똥구만하게 그려놓은 그 원불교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세상에 원불교서도 그리 가나 봐. 그랬더니 나중에 밥 먹으면서 이분이 설명하는데요, 그게 아니래요. 교회 안에 원불교 교인이 엄청 많대요. 그래서 그게 뭐냐고 했더니 원망하는 교인, 불평하는 교인, 예? 또 교만한 교인, 예? 그러니까 원불교, 예? 원망하는 교인, 불평하는 교인, 교만한 교인들이 다 신천지로 빠진대요. 세상에 어떤 교회 인천에서도요 500명이 빠져나갔어요. 한 교회에 500명이 빠져나갔어요. 놀라운 사실이야. 여러분, 우리는 가만히 생각해봐요. 뭐가 원망의 돌문이 막혀 있나요? 교만의 돌문이 가로막고 있나요? 또 불평의 돌문이 가로막혀 있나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도 강사와 여러분 사이에 가로막힌 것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 스스로 열어야 돼요. 스스로 내려놔야 돼요. 그래야 거기 은혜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돌문을 옮겨놓아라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 이 무겁고, 예? 그러니까 뭐라겠어요? 어제 저녁에 들어가서 생각하는데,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못했구나. 그런 얘기. 뭐요? 엘리사가 당신의 영감을 갑절이나 달라고 그러니까 엘리야가 하는 말이 내가 어려운 것을 구하는구나 그랬거든요. 은혜 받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어려운 거예요. 힘든 일을 여러분 지금 결단해야 돼요. 결단해야 돼요. 결정을 내려야 돼요. 그래서 자기를 내려놔야 은혜 역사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여러분 속에 가로막혀 있는 모든 것을요, 과감하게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